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 서원이가 갑자기 아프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급히 일하는 중에 서원이 데리고 병원을 가려고 지금 어린이집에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열이 나고 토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한번 병원에 가봐야겠습니다. 아, 서원이가 워낙 건강해서 뭐 아프거나 그런 적이 별로 없는데 토까지 한다고 해서 지금 걱정이에요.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 서원이 아빠 봐봐. 서원이 얼마나 아파요?
만
아니, 어디가 아파요?
여기랑 여기.
열이 나?
응.
서원이 밥은 많이 먹었어, 점심?
응.
다 먹었어? 어, 병원 가보자.
어?
서원이 너 지금 열이 많이 나서 일부, 오, 추울 수도 있어.
추워.
추워. 음, 진짜 받아보자. 서원이 약국에 왔어. 서원아, 해열제 먹어보자. 열나니까. 감기로 간대, 감기.
아빠, 근데 이건 뭐야?
응? 그건 가글이.
이거 뭐 탄 거야?
응?
뭐 탄 거야?
입 살균하는 거야.
응.
입속 살균하는 거. 서원아, 약 탔어? 아이고, 서원이 약 탔어요. 집에 가서 이제 약 빨리 먹자, 서원아.
응?
약 먹어야 열이 떨어진대요.
응?
알겠지?
응, 아빠.
음, 빨리 약.
이거 세모야 뭐야?
응?
세모 왜 있어?
어, 비상, 비상등이에요. 가보자, 집에. 서원이가 지금 몸에 힘이 없습니다. 지금 춥다고 하는데 열을 내리기 위해 조금 에어컨을 틀었고요. 지금 해열제랑 열이 난다고 해서 해열제랑, 아직 초기라 아마 보통 감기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열제랑 감기약 성분 있는 약 지금 받아서, 처방 받아서 약국에 가서 조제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집에 가서 그냥 먹이고 좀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서원이 괜찮아? 음, 빨리 가서 열 좀 내리자. 음, 힘이 없어요. 음. 서원이 힘들어? 힘들어서 못 서 있겠어? 어, 빨리 집에 가자. 거의 다 왔어요. 가서 약 먹고 좀 누워있자. 우리 아들 많이 힘들어요. 계단에 앉아있어요. 힘들어서. 빨리 가서 약 먹자. 음.
우리 서원이는 지금 약을 먹고 잠을 자고 있어요. 열이 빨리 떨어져야 될 텐데 걱정이에요. 열이 삼십구 도가 지금 넘었어요. 그래서 약을 먹이고 지금 재우고 있으니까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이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네요. 서원이 지금 병원 때문에 일하는 도중에 잠깐 나와서 서원이 병원 갔다가 약 처방받고 서진, 서원이 약 먹인 다음에 좀 열 떨어지는 거 보고 그리고 잠시 나왔었는데 서원이 그래도 다행히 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원이는 괜찮은 것 같고, 중요한 건 오늘 이제 일찍 와가지고 서진이가 이제 학교에서 끝나고 왔는데 서진이가 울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오늘 이제 초등학교 지금 일 학년 처음 이제 들어갔는데 친구한테 맞았다고 합니다. 친구한테 화장실에서 친구한테 아홉 대 정도를 맞았다고 아, 울더라고요. 아, 처음 맞는 건데 엄청 마음이 아팠어요. 아들이 친구한테 맞고 왔다고 하니까 엄청 마음이 아팠어요. 서진이한테 친구한테 맞으면 최소한 자기 몸 보호해야 된다 라고는 얘기를 했는데 아직 어려서 서진이가 마음이 여려서 아직 막 누구를 때리거나 뭐 이런 건 아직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고민입니다. 뭐 태권도나 합기도에서 운동을 좀 보낼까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와이프랑 좀 얘기를 해봤는데 좀 운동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맞고 다니면 안 되니까. 아, 그래서 오늘은 서진이도 그렇고 서원이도 그렇고 좀 속상한 하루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